안녕하세요. 전 친구 한 명도 없거든요. 남희정 작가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누런 빛입니다. 나는 밝은 것보다 어두운 걸 좋아한다. 늘 집을 침침하게 하고 지내는 편이고 전기세가 적게 나오면 행복해졌다. 하지만 내 반쪽은 밝은 걸 좋아했다. 우린 10일 전쯤 이사를 왔다. 내 집은 조명이 오래돼서 <clears throat> 누런 불빛을 냈다. 반쪽은 빠르게 조명부터 바꿨다. 난 고집을 부리며 내 방과 부엌은 누런 조명을 건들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다. 반쪽의 방이 새하얘지고 거실이 환하다 못해 눈부시게 바뀌고 센서 등도 밝게 변하자 내 방과 부엌이 초라해지는 누런색 색상으로 보여졌다. 다 그럴 땐 몰랐는데 막상 조명이 바뀌니 비교가 돼서 내 주 공간들이 누렁소처럼 보였다. 나도 바꿔줘. 결국 내 방과 내 주 이용 공간인 부엌에도 눈부심이 시작되었다. 난 밝은 게 좋던데. 영향력을 미친 자의 유쾌한 한마디. 평생 어두컴컴한 공간을 좋아했는데 나도 그에게 물들어가나 보다. 화상 수업할 때도 스탠드를 켜고 했는데 최근에 새로 들어온 깜찍이가 "불 켜요! 얼굴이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." 그녀의 직설 화법으로 환한 빛으로 더 나아가게 됐다. 난 컴컴한 게 좋은데 말이다.